안녕하세요, 여러분. 강릉교육문화관 공식 유튜브 라이브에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방송을 진행하게 될 최수지입니다. 먼저 만나 뵙게 되어 다들 반갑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강릉교육문화관의 소중한 이용자 여러분께 감사드리는 마음을 담아 9월 독서의 달 한 달간 진행된 행운 추첨 북또또의 당첨자를 추첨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그럼 먼저 오늘 추첨할 행운 추첨 북또또에 대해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강릉교육문화관은 9월 한 달간 대출 반납기와 스마트 도서관을 통해 도서 3권 이상을 대출하여 대출 확인증을 응모함에 제출해 주신 분 중 총 30분을 추첨하여 푸짐한 선물을 드리려 합니다. 추첨은 오늘 라이브 방송을 통해 진행되며 당첨자 명단은 강릉교육문화관 홈페이지와 공식 인스타그램에 게시될 예정입니다. 당첨자분들께는 개별적으로 연락도 드릴 예정입니다. 추첨 시작에 앞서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함께해 주신 귀한 분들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쁘신 와중에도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시어 자리를 빛내주신 저희 강릉교육문화관의 신승관 관장님을 먼저 소개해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저희 두 과장님을 소개시켜드리겠는데요. 저희 문헌정보과의 김을라 과장님이십니다. 네. 다음으로 총무과의 박승호 과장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제부터 관장님께 간단한 인사 말씀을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수로 맞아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강릉문화관장 신승관입니다. 예, 9월 독서의 달을 맞이해서 강릉교육문화관에서 진행된 행운 추천 북또또와 더불어 다양한 프로그램에 깊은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책은 단순히 지식을 습득하는 도구를 넘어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하기도 하고 서로의 마음을 이어주는 소중한 매체라는 생각이 듭니다. 9월 독서의 달을 맞이해서 많은 분들께서 도서관을 더욱 친근하게 느끼시고 가까이 하는 기쁨을 함께 나누셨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희 강릉교육문화관에서는 다채로운 독서문화 프로그램을 통해 여러분께 더욱 가까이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이어서 진행될 추첨 행사에 행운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앞으로도 저희 강릉교육문화관과 함께 책과 더불어 더욱 풍성한 삶이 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관장님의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는 당첨 상품을 잠깐 소개를 드리려 합니다. 먼저 대망의 1등과 2등 분께는 저희 문화상품권 5만 원권과 3만 원권을 드리려고 합니다. 1등 한 분과 2등 두 분이시고요. 3등 당첨자의 경우 10분이 되시는데요. 10분께는 저희 달콤한 신라면과 쿠키 세트 또는 향긋한 오셜록 티 세트를 드리랍니다. 수량은 각각 반반씩 준비를 해드렸기 때문에 원하시는 상품으로 골라가시면 됩니다. 4등 17분의 경우에는 저희는 환경을 생각한 제로 웨이스트 욕실 세트를 준비를 해드렸는데요. 저희 한 세트에는 물을 부으면은 부풀어 올라가지고 사용하실 수 있게 되는 셀룰로스 스펀지가 포함된 세트가 있고요. 한쪽에는 고체 비누가 들어가 있는 세트가 있어서 이쪽 4등 상품도 마찬가지로 원하시는 상품 선택해서 골라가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모두가 기다려온 추첨 시간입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행운 추첨 북또또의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관장님께서 1등 한 분과 2등 두 분을 추첨을 해주실 텐데요. 그럼 하이라이트 1등부터 추첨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추첨하겠습니다. 예, 1등입니다. 변땡웅님입니다.
네, 변땡 운님입니다. 1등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럼 다음으로 2등 두 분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곽별이 님이십니다. 네, 2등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다른 2등 한 분도 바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2등이십니다. 김별수 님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지금 추첨해주신 관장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로써 1등과 2등 추첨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음으로 3등 10분을 추첨해 드릴 텐데요. 두 과장님 잠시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김라 과장님께서 3등 5분을 추첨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한번 해주세요.
네. 변땡주님,
네, 변땡주 님이십니다. 네, 3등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3등이십니다.
진땡소님,
네, 축하드립니다. 3등이십니다. 세 번째 3등이십니다.
한땡수님,
네, 한땡수님 축하드립니다. 다음 네 번째 3등이십니다.
정땡수님,
정땡수님 축하드립니다.
이땡솔님,
이땡솔님 3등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섯 번째 3등이십니다.
최땡현님,
최땡현님 축하드립니다. 3등이십니다. 네, 김라 과장님 감사드립니다. 다음 박승호 과장님께서 3등 나머지 5분을 추첨해 주시겠습니다.
김땡성님,
여섯 번째 3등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 일곱 번째 3등이십니다.
이땡현님,
이땡현님 축하드립니다.
김땡아님,
김땡아님 여덟 번째 3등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박땡이님,
박땡이님 정정합니다. 10번째 3등이셨습니다. 네, 그럼 이로써 3등 추첨은 마무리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다음 4등 17분을 추첨드릴 예정인데요. 4등의 경우에는 지금 행사에 함께 고생해주신 다른 도서관 선생님들께서 같이 추첨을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씩 잠깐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그러면 추첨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강땡민님 4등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땡선님 4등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 4등이십니다. 이땡진님 축하드립니다. 다음으로 네 번째 4등이십니다.
도땡송님,
네, 축하드립니다. 4등이십니다. 다섯 번째 4등이십니다.
전땡재님,
전땡재님 축하드립니다. 4등이십니다. 여섯 번째 4등이십니다.
장땡영님,
네, 축하드립니다. 4등이십니다. 일곱 번째 4등이십니다.
황땡우님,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 여덟 번째 4등이십니다.
김땡유님,
김땡유님 축하드립니다. 4등이십니다.
김땡비님,
네, 김땡비님 아홉 번째 4등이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10번째 4등이십니다. 이제
김땡율님,
김땡율님 10번째셨습니다. 다음 11번째 4등 부탁드립니다.
이땡기님,
이땡기님 축하드립니다. 12번째 4등이십니다.
이땡하님,
이땡하님 축하드립니다. 4등이십니다. 다음 13번째 4등이십니다.
심땡현님,
심땡현님 축하드립니다.
김땡윤님,
김땡윤님 14번째셨습니다.
조땡숙님,
조땡숙님 네, 15번째셨습니다. 다음으로 마지막 4등 두 분은 진행자인 제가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땡미님,
축하드립니다. 16번째셨습니다. 다음으로 마지막 17번째 당첨자이십니다.
정땡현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총 30분의 행운의 주인공이 모두 선정되셨습니다. 당첨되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진행하면서 미숙한 부분도 조금 많았는데요. 그럼에도 참여해주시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강릉교육문화관은 더욱 다양하고 즐거운 프로그램으로 여러분과 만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9월 독서의 달 행운추첨 북또또 유튜브 라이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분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